세계로 뻗는 택견, 이제는 필리핀 명문대 정규 교과목으로 들어갔습니다. 이 소식 그냥 지나칠 수 없는 대박 뉴스입니다. 기사 제목 그대로입니다. 세계로 뻗는 택견. 필리핀 명문대 정규 교과목으로 기사 입력은 2025년 8월 18일 14시 49분. 기자는 한덕동 기자입니다. 첫 문장부터 읽어보겠습니다. 한국 전통 무예 택견이 필리핀 대학의 정규 교과로 채택됐다. 이거 그냥 작은 뉴스 아닙니다. 대한민국의 전통 무예가 해외 명문대 교과서에 정식으로 들어갔다는 말입니다. 충주시 발표에 따르면 필리핀의 명문 사립대 아테네오대 마닐라 대학교 이번 학기부터 택견을 정식 교양체육 교과목으로 편성했습니다. 과목명은 영어 그대로 테키. 첫 수업은 이미 8월 14일에 열렸습니다. 이번 학기 수강생은 총 99명, 3개 반이 개설됐습니다. 수업은 단순한 운동이 아닙니다. 한국 무예와 문화 융합을 주제로 이론과 실기를 동시에 진행합니다. 실기 지도는 누가 하느냐? 바로 한국택견협회 소속 사범들이 직접 현지에 와서 가르칩니다. 유종수, 박종보 사범이 마닐라에서 직접 지도를 맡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들으셨죠? 이건 그냥 취미 동아리가 아닙니다. 필리핀 최고 명문대 정규 수업입니다. 거기에 한국의 전통 무예가 이름 그대로 들어갔습니다. 이번 교과목 개설은 그냥 된 일이 아닙니다. 충주시와 한국택견협회가 함께 추진해온 세계화 사업의 성과입니다. 여기에 큰 역할을 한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아테네오 대학의 라이언 크루즈지 알로그 교수입니다. 이 교수는 단순한 체육학 교수가 아닙니다. 택견 유단자입니다. 그래서 한국택견협회와 꾸준히 정보를 교환하며 정규 과목 개설을 실제로 밀어붙였습니다. 지 알로그 교수의 말 인용합니다. 택견은 유네스코 인류 무형문화유산으로 한국을 넘어 세계의 소중한 전통 문화다. 우리 학생들에게 택견의 문화와 철학을 접하고 익힐 수 있는 기회가 제공돼 매우 뜻깊다. 이게 현장의 목소리입니다. 한국택견협회 총재 문대식 총재의 말도 이어집니다. 필리핀 명문대학의 택견 과목을 개설한 것은 택견 세계화를 향한 이정표로 기록될 것이다. 동남아시아를 넘어 세계 곳곳에 택견 과목을 개설해 나가겠다. 이 선언은 그냥 말이 아닙니다. 이미 실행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충주 이야기를 빼놓을 수 없습니다. 충주는 택견의 본고장입니다. 충주시 호암동에는 국내 최초 택견 전수관이 있습니다. 이곳은 초대 택견 예능 보유자 고 신한승 선생이 세운 곳입니다. 수백 명의 전수자가 이곳에서 배출됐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택견 보급에 힘쓰고 있습니다.
충주시는 택견 세계화 사업을 본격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해마다 세계 택견 대회를 개최합니다. 또 탄금대 근처에는 세계 무술공원을 조성했습니다. 2011년에는 시립 택견단까지 창단했습니다. 이들은 국내외에서 활발하게 전승과 홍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작년 9월 충주시는 해외 첫 택견 전수관을 열었습니다. 위치는 폴란드 그단스크시입니다. 그리고 지난 6월에는 포르투갈 곤도마르시에 또 하나 개관했습니다. 전수관 개관에 맞춰 충주시는 한국택견협회와 함께 포르투갈에서 유럽 택견 대회를 열었습니다. 이 대회 그냥 소규모가 아닙니다. 폴란드, 영국, 이탈리아 등 무려 9개국 선수와 지도자 수백 명이 참가했습니다. 성황 그 자체였습니다. 택견이 어떤 무예인지 다시 짚어보겠습니다. 택견은 유연하고 율동적인 춤과 같은 동작으로 상대를 공격하거나 넘어뜨립니다. 우리 고유의 독창적 보법을 활용하는 게 특징입니다. 2011년에 이미 유네스코 인류 무형유산으로 등재됐습니다. 마지막으로 충주시장의 말입니다. 조길형 시장은 이렇게 밝혔습니다. 아테네오 데닐라대의 택견 정규교과 개설이 택견 세계화 교육사업의 첫 단추를 끼웠다. 마닐라를 동남아 택견 거점 도시로 키우고 나아가 세계 속의 충주를 알리는 디딤돌로 삼겠다. 여러분, 이게 바로 현실입니다. 한국 전통무예, 택견이 이제 세계 교과목으로 채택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가진 문화의 힘, 그 힘이 지금 필리핀 명문대의 교실 한가운데 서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소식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자부심을 가져야 할 역사적 순간입니다.